코벤트리 대학교는 거의 대부분 시험이 없대요. 먼저 졸업한 선배는 연세대학교 의과병원의 연구원으로 취직했다고 들었습니다. 점점 배우다 보니까 이제 선생님의 말도 이제 이해할 수 있고 자연스럽게 일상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수준까지 왔던 것 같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저는 디지털 조선일보 파운데이션 과정을 거치고 코벤트리 대학교 생명과학과인 진학하게 된 학생이라고 합니다. 제 꿈이 과학자가 되는 것인데 영어를 필수로 해야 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과목 중에 제일 못하는 과목이 영어였는데 어차피 해야 될 거 영어로 공부하면서 전공도 공부해보자 라고 생각을 하게 되어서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영국이랑 미국이랑 많이 고민을 했는데 영국은 물가도 싸고 유학생 관리도 잘 된다 해서 선택하게 되었어요. 학비가 다른 대학교에 비해 저렴하고 런던 인교에 있지만 런던보다 물가가 훨씬 싸고 유학생 선호도 일 위인 대학이라고 이제 들었습니다. 많은 불치병들을 치료할 수 있는 약을 개발하고 싶어서 이제 의생명과학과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생명과학에 대해서 배우는데 한국으로 따지자면 생명과학 이 이제 과목이죠. 그 과목을 좀 더 세부적으로 매주마다 이제 시, 실험도 하고 어, 그거에 대한 보고서도 쓰고, 코벤트리 대학교는 거의 대부분 시험이 없대요. 시험을 대신해서 대체 과제를 주는데 논문을 쓰는 건데 이제 저는 시험을 보는 것보다 낫다고 생각해서 그 커리큘럼이 가장 저는 마음에 든다 생각합니다. 여건이 된다면은 대학원에 들어가고 싶고요. 열심히 공부를 해서 이제 이름 있는 유명한 옥스퍼드 대학교 같은 그런 대학원에 들어가고 싶습니다. 먼저 졸업한 선배는 연세대학교 의과병원의 연구원으로 취직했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기회가 된다면 그런 대학병원이나 연구소에 취직하고 싶습니다. 이제 writing 시간에 대학에서 필요한 어, 논문을 쓰는 법들을 배우는 것이 기억에 남았고, 리딩 시간에 이제 대학교 논문을 또 읽고 책을 어떻게 읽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빠르게 읽을 수 있는지를 배웠고, 말하기 speaking 시간에는 대학교 들어가면은 다 같이 피피티도 만들고 그렇게 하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조원들과 하면서 대학교 생활을 차근차근 준비해 나갈 수 있던 게 가장 인상 깊었던 것 같습니다. 고등학교 때 배운 과목들을 다시 배우는 건데 그거를 이제 영어로 해야 되니까 외울 단어들도 많고 과학을 전공하다 보니까 한국말로 하는 단어인데도 이제 영어로는 이제 다시 외워야 되니까 힘들었지만 그래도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엄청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 왔을 때는 이제 수업에 따라가기도 이제 벅찼는데 점점 배우다 보니까 이제 선생님의 말도 이제 이해할 수 있고 자연스럽게 일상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수준까지 왔던 것 같습니다. 여기가 서울에 번화가니까 식사를 하러 서울을 많이 돌아다녔던 기억이 있어서 어, 맛집 탐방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저 혼자 가서 타지에 이제 아무도 모르는 곳에 가는 게 아니니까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이제 위안이 됐던 것 같습니다. 나에게 디조국이란 기차역이다. 왜냐하면 기차가 끊임없이 앞으로 가듯이 디조국 또한 나에게 중요하게 거쳐가는 분점이 될 것이다. 최대한 생각을 했을 때 이제 실천을 해야 된다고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계속 고민하다 보면은 나중에 생각할 때 이때 할 걸 후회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무언가를 하고 싶을 때 이제 미련이 남지 않도록 그때 바로 실천하라고 이제 조언해드리고 싶습니다.